사실 은혜 갚은 까치보다는 강남 제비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요. 안녕하십니까, 맘세종TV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왔어요. 오늘 영상은 저의 이야기 영상인데요. 오늘 보니까 2021년도 12월도 거의 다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안 쓴 쿠폰이 있어서 이렇게 맛있는 간식하고 사가지고 들어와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할 때 유명한 인플루언서 세 분의 인터뷰를 소재로 해서 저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분들은 안성기, 김혜수, 김동현 이렇게 세 분이에요. 이분들은 주변에 자신이 받았던 걸 베푸는 거를 아주 좋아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들이고요. 그분들이 했던 인터뷰가 저에게 인사이트를 주기 때문에 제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받은 게 있으면 되갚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은혜 갚은 까치라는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웃자고 하는 이야기지만 사실 은혜 갚은 까치보다는 강남 제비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요. 강남에 가서 박씨를 물고 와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흥부에게 되돌려 주었던 그 강남 제비 기억나시죠? 저는 그렇게 강남 제비가 되고 싶은 이유가 저에게도 아주 귀인 같은 강남 제비가 정말 많이 있답니다. 특히 오늘 이 간식을 다 준비해 준 친구는 제가 좀 이유가 있어서 7년 동안 아무 연락도 안 하다가 갑자기 Youtube 하면서 나 Youtube 하게 됐는데 채널 한번 들어와 줄래? 하고 그렇게 뜬금없이 7년 만에 카톡을 보냈는데 반갑다는 인사와 함께 이렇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간식 선물을 보내준 친구예요. 미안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런 친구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전화기에 여러 가지 기록이 있고 전화기 말고도 다이어리에 막 적어 놓은 게 많이 있거든요. 이게 튜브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되갚을 게 있거나 하면은 12월이 가기 전에 고마운 사람들에게 문자라도 보내고 만날 수 있으면 약속을 해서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건이 안 되는 고마운 분들에게는 작은 선물 쿠폰이라도 보내려고 지난 추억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사실 저도 부탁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부탁하는 거 잘 못하는데 제가 Youtube 하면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좀 응원해 달라고 처음으로 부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때로는 거절을 당하기도 하고 익십, 안 익십 이런 것들 골고루 받아보기도 하고 했는데요. 다 사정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모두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저도 처음으로 부탁이란 걸 <laughs> 평생 동안 제일 많은 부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부탁을 했을 때 50%는 거절이라는 답이 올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두려워서 하지 못했던 것도 있고, 기왕이면 부탁을 하는 사람보다는 내가 부탁을 받아줄 것인지 거절할 것인지 선택권을 갖고 있는 그런 선택의 주체가 되는, 부탁을 받는 사람이 되고 싶었지 부탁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안성기 배우님에 대한 인터뷰를 들었던 기억이 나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성기 배우님은 후배들에게 돈을 쫓지 말고 자신의 열정을 가지고 일을 쫓다 보면 그 일에 따라서 돈은 자연스럽게 쫓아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 어느 때보다 이 이야기를 좀 믿고 싶어졌어요. 최근에는 저도 안정적인 일을 좀 포기해야 될 상황이 생겨서 좋은 말로는 프리랜서고 현실적인 말로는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골라서 하고 싶은 일만 아주 즐겁게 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다 보면 돈은 따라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연예인이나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아주 평범한 사람들에게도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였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김혜수 배우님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거의 평생 잘 나가지만 사실 20대 후반, 30대 초반 그쯤 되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절정을 이루었을 때 너무 바쁘고 또 수입도 많고 그랬을 때 했던 인터뷰로 기억하는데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누군가를 만나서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거나 어떤 걸 같이 하더라도 비용을 100% 본인이 부담한대요. 저는 처음에 김혜수 배우님이 좀 잘 나가서 많이 버니까 그러나 보다 했는데 그 이유가 다르더라고요. 그 김혜수 배우님의 바쁜 시간을 쪼개서 만나는 그런 사람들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비용 같은 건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아낌없이 베풀고 싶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늘 바쁘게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크게 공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수 김동현님의 인터뷰입니다. 김구라 씨의 아들로 더 유명한 김동현 군은 19살 때 MC 그리라는 가수로 데뷔해서 19이라는 노래를 작사 작곡했는데요. 그 가사에서도 나오지만 본인은 너무너무 성공하고 싶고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실제로 인터뷰를 그렇게 하는 걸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그 인터뷰의 단면만 보면 왠지 좀 돈만 너무 밝히는 것 같고 잔악계로 느껴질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아들 같은 마음이 들고 토닥토닥 해주고 싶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엄마가 너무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고, 그리고 자기 주변에서 자신이 힘들 때 도와주었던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잘 돼갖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김동현 군의 생각에는 성공도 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그런다는 것이지요. 어린 친구의 말이지만 저도 사실 그렇거든요. 요즘 해주고 싶은 사람들은 너무 많은데 베풀고 싶은 만큼 제가 여유가 되지 않으니까 사실 마음만 갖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저도 그 어린 인플루언서의 의견에 동의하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유가 있다면 지금 당장 베풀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꼭 강남제비가 되고 싶네요. 특히 요즘에는 제가 온통 관심이 길냥이들에게 많이 꽂혀 있어가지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하는데 캣맘님들을 보면 아낌없이 후원도 하고 싶고 그분들이 몸소 실천하는 생명사랑에 제가 손을 좀 보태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욕심이 더 있다면 결혼생활 이후로 계속 가장이라는 타이틀을 어깨에 지고 경제적인 일선에서 가족을 위해서 항상 고생 많이 했던 남편을 좀 더 일찍, 지금 해도 사실 일찍진 않은 건데 조기 은퇴를 시켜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는 거짓말하는 것을 끼니 챙기듯이 하고 또 후한무치처럼 자신이 어떤 잘못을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공존해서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시끌벅적 지루하지 않은 것일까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볼 때 너무 이기적이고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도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거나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진 않을 거거든요. 남이 기억하는 게 중요해서가 아니라 우리 인간 모두에게는 양심도 있고 자신을 돌아봤을 때 죄책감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부끄러운 마음 당연히 있을 거고요. 자신에게 늘 손해가 되지 않으려고 전자계산기를 항상 머릿속에 켜놓고 조금이라도 손해가 될 것 같으면 얼굴을 싹 바꾸는 그런 사람들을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좀 만나봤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은 그렇게 마음이 편하거나 행복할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주변에 있는 많은 강남 제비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도 조금이라도 제 주변 사람들에게 강남 제비가 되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2022년 새해가 곧 다가오네요. 새해에는 파도 파도 아름다운 미담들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팬데믹도 다 사라지는 2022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저의 마음을 끝까지 함께 나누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주님들 자주 오세요. 안녕.